자, 이제 상점가랑 이제 아레나 부시러 가자. 잠깐만, 일단은 이거부터 할까? 이거 악세 교환? 악세 해서 하시면 체감 차이 많이 날 거라고요? 근데 악세 어디서 하는 거예요? 스사노몬? 얘한테 하는 거구나. 다 써있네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안 보고 했네. 근데 난 왜 이거 하고 싶냐? 무한한 가능성 이건가? 아, 이거네. 액세서리라고 적혀있네. 이거 하고 무한한 가능성의 상자 이거 한 다음에 3월달까지 꿀을 빨면 되는 거죠? 가능성의 이어링 이런 걸 주네. 오, 한번 볼까? 얼마나 좋은데. 적치속속치 개 좋네요. 내 거보다 훨씬 좋다. 악세에서 아주 꿀냄새가 진동을 하네요. 야, 이런 악세를 공짜로 준다고? 이거는 옵션이 다 만들어진 상태로 나오는 거라서 잠깐 쓸만한데? 옵이 다 붙어서 나오는 거라 이거는 악세가 안 돼 있으면은 저건 해야지. 잠깐만, 이거 200%로 늘려야 되니까 이거잖아. 놀라운 스톤 퀸체스몬. 이거를 50개? 아씨, 이거는 여기 안 들어가네? 나이스! 한 번에. 나이스. 여기서 이제 이거 쓰면은 바로 200%. 좋고, 공짜 spec up 너무 맛있고. 그렇지! 바로 200. 어디부터 부숴버릴까요? 못 참겠네. 이거 내가 강해진 것 같으니까. 상점가 이지부터 부신다. 와, 적중 9천 미친. 재밌겠다. 이거 던전 도는 게 개꿀잼인데. 들어갈게요, 저. 하이 감마스 글로스몬. 얘 뭐야? 감마몬. 어때? 버틸 수 있겠어? 잠깐만요. 이 스킬이 안 써지네. 와, 딜 엄청 잘 박히는데요? 삐리릭 사라락 해주고 F4 커바디스 한 대 쳐주면서 바로 옆으로 무빙 쳐주고 장판 피해주면서 뒤에서 빙빙 회오리 날려주고 대시 블로투강. 근데 이런 거 원래 스킬 이름이 진짜 이런 건가? 다 처음 보는 이름이다. 옆으로 피해주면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 평타 강화 써주고 싹싹싹 해주고 필살기 한번 꽂아주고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그 다음에 강화된 상태로 F2 때려주고 F1, F2. 장판 3개 바로 여기서 그대로 멈춰주면서 장판 피해주고. 상점가 노멀 빨리 해보고 싶네. 에너지파! <laughs> 노멀에서 벽 느낄 것 같다고요? 하하하! 과연 나한테 벽을 느끼게 할 수 있을지 궁금하구만. 아, 보인다 보여. 그냥 장판이 눈에 너무 잘 보인다. 맞겠어? 커바디스 날려주고 바나나 하나 먹은 다음에 싹 피해주고 아, 내 스킬 장판이었구나. 듀크림도 이렇게 재밌는데 다른 유등급은 얼마나 재밌냐? 여기서 에너지파 바로 F4 쳐준 다음에 개섹시하다. 내가 이런 걸 하다니. 에너지파. 이 장판 스킬 이게 장판같이 보이냐? 클리어. 과연 C등급이냐? Nice S. Easy. 너무 쉽다. 아직 나를 막을 순 없다. 보상 갖고 오세요. 몇 T야? 10T. 어딨어? 아레나 하드 딱 기다려. 지금 간다. 형 지금 물 올랐다 지금. 아유, 야, 미쳤네. 뭐예요 이거 악세? 이런 개꿀을. 아구몬은 처음 보네. 아, 이거 칼질 잘 되는데 오늘? 근데 얘네가 원래 나왔었나? 얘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아, 이제 여기서부터 좀 빡세네? 어딨어? 아, 세 마리. 잠깐만. 폭탄 잡고 얘를 잡는 건가? 오케이, 들어와. 호아니스 쓰고. 씹혔어. 그렇지. 잠깐만요. 이거 왜 소환하세요? 이거 반칙 아니야? F1 F2 바나나 먹어주고, 그 다음에 F3 때리고. 이거 팍팍 써도 된다고 했으니까. 평타 잘 박히네. 아닌가? 오, 잘 박히는데? 플레이어. 누군데? 키메라. 이거 뭐야? 아니, 왜 새끼를 쳐? 플레이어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아니, 이동이 안 되는데요? 뭐야, 이거? 아, 버그예요? 어떡해요? 와, 이거 스샷 찍어야 돼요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재료 좀 더 먹는다고 생각하자고요? 아, 그거면 좋지. 아, 진짜 불타고 있었는데, 지금. 손가락 힘 다 들어가고 있었는데. 아, 진짜. 오늘 스타너무 초상집 보냅니다. 이제 곧 설날이니까. 오케이, let's go. 3딜러. 근데 저도 딜러인데 4딜러 아니에요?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. 저도 딜러인데? 3딜러면은 저는 제외된 건가요? 깍두기냐고요? <laughs> 자존심 상하네. 아, 나도 아마도면 데리고 오던가 해야지. 아, 진짜. 아니, 파티가 4명인데 3딜러면은 나 무녀도 아닌 나 듀크림인데 하나님은 딜러 좀 아직 멀었다고요? 이거 좀 자존심 상하는구만. 파티가 4명인데 심지어 나도 듀크림인데 3딜러. 나는 깍두기 제외. 나이스. 오늘 리키슨 나온다. 사냥 뒤졌다 그냥. 잠깐만, 이거 뭐 사야 되더라? 제가 지금 가방이랑 가방, 모자, 신발이 있는데 이거 뭐 살까요? 두 개를 더 살 수 있는데 뭐야, 채찍이 왜 있어? 채찍 취향 좀 독특하네. 귀엽게 생겨가지고 이씨. 신발은 식강을 해놨고 지금 이거랑 이건 있고, 그러면은 채찍 하나 사야겠네. 채찍 하나 구매하고 공격력 500, 장갑 장신구 있고, 그 다음에 아무거나 사도 되는 거죠? 바지 아니면 상의인데 이건 그냥 아무거나 입어도 되겠다. 상의로 하겠어. 아, 다음 주면은 이제 완료. 바지만 사면은 6셋 완료. 디지몬 마스터즈 너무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.